아, 나의 고백.
이 검지는 내 자리. 초콜릿 먹으면 카주를 못 불잖아.
그럼 초콜릿을 버려.
안 돼. 초콜릿 먹고 양치하고 카주 불게. <laughs> 뭐해? 화창한 봄날에. 아니 대박이야. 카메라를 찍으면 카메라에 내가 나오고 내가 나오고.
야, 각도가 레전드네.
응. 이걸 찍으면 내 안에 내 안에 내가 있어.
멋있다.
내 안에 그놈 있다. 가로본능.
어디? 바로 본능. 없다 없다. 아이폰 12. 없다 없다.